프릴에 대해서는 제가 조예가 이게 깊지가 않기 때문에 크로만큼 진심이 아니라서 솔직히 드릴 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프릴은 딱 그 만났을 때 상대방들이 조금 노련한 사람들은 다 똑같이 행동하거든요.
주사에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턴이에요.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건설을 안 해 일단. 네. 그래서 제가 딱히 이제 팁을 드리고 싶지만서도 드릴 말씀이 없네요.
워터펌프 작동. My turn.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랜드마크 건설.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랜드마크 건설. My turn. 더블 2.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세요. My turn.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랜드마크 건설. 5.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My turn.
와우.
선택하세요.
가즈아님 어서 오시고요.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랜드마크 건설. My turn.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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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더블 2.
호! 호! 저이 저이 저이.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아, 까마귀 픽이 오히려 납니다. 네. 이런 상황이 좀 자주 있죠. 왠지 상대방 더블 2 나올 것 같은 이 아니구나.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나이스. 일단 자, 3건 삐기 개 나이스.
더블 2.
이러면 이제는 쉴드 두 개가 까이니까 총 주사위기에 두 번을 일단은 공격을 피했고, 자, 이번 공격만 피하면은 제 턴이 와서 조질 수 있습니다.
랜드마크 건설. 랜드마크 건설. 3. 랜드마크 건설. 이럴 수가.
자, 패청이 안 터져야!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괜찮아. 이 정도면 그래도 버틴 뻔이야.
방어 카드 사용. 이럴 수가.
자, 이 정도면 버텼다고 볼 수 있겠고. 어이, 씨발 파바옵! 씨발 파바옵! 잠만. 자, 이동봉인이 안 걸려서 일단은 다행인데.
랜드마크 건설. 이럴 수가.
씨발.
이럴 수가.
야, 자, 그래도, 자, 됐습니다. 괜찮아요. 아, wow. Wow, wow, wow.
더블 12.
무섭다, 무서워.
포춘 카드. 카드를 보관합니다.
아, 왜 할쿠야?
My turn.
조카 좀 주지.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자, 일단 쉴드를 제거합시다. 네. 상대방도 버블 슈터죠? 불통은 없으시고.
랜드마크 건설.
미치겠네. 머릿속에 뭘 하려 그랬냐면은 백 7 해가지고 물들기로 조질라 그랬는데, 아, 미치겠다 진짜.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아, 요건 좀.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아, 맞다! 이씨, 버슈잖아. 잠깐만, 블랙홀 치면 안 돼. 잠깐만. 네. 패스해야 돼요. 아이.
Yes. My turn.
오이! 오이, 오이! 믿고 있었다고? 7! 아이, 씨발!
이럴 수가.
아, 운이 없었네요.
오야, 씨, 커피 쏟았다. 좆됐다. 아, 씨. 커피 다 쏟았네. 아, 미치겠네, 진짜. 예, 커피 지금, 네. 애동연신. 아, 씨. 에휴, 이런 씨부레, 진짜. 자, 다 닦았습니다요. 네.